그것을 옹호하는 교과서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그것을 좀 양성평등으로 바꿔달라. 우리나라 헌법에 남자 여자 결혼으로 되지 않느냐. 헌법을 지켜달라. 이렇게 의견을 많이 썼습니다. 들어가서 의견 쓰는 게 너무 복잡하고 까다롭습니다. 그래도 전국에서 많은 학부모들과 시민들이 썼는데요. 그런데 교육부에서 만약에 우리가 반대한 내용들을 알았다, 다 고쳐주겠다 했으면 저희들이 공청회 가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신문 기사를 보니까 성평등, 그건 양성평등으로 안 바꿀 거다, 그대로 갈 거다, 이렇게 발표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렇게 성평등을 양성평등으로 바꿔달라는 것은 성소수자에 대한 혐오이다. 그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혐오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교육부가 발표를 하는 겁니까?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에요.
우리가 혐오자입니까?
아니에요.
우리들은 우리 자녀들이 동성애자나 성전환자가 되는 것이 걱정스러워서 양성평등을 주장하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들이 혐오자로 몰면서 절대로 안 바꾸겠다고 교육부가 그럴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들이 전국에서 버스를 대절하고 기차를 타고 교원대에 있는 공청회장에 갔습니다. 공청회를 전부 4번을 했습니다. 그런데 공청회장 장소 섭외도 너무나 이상하게 하는 겁니다. 별로 반대자가 없는 무슨 수학이나 과학 이런 것들은 서울에서 합니다. 그런데 반대자가 많은 도덕, 사회, 보건, 기술가정, 역사 이런 것들은 교원대에서 합니다. 교원대는 교통이 너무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주도에 있는 학부모들은 오지도 못했습니다. 만약에 서울에서 했다면 제주도에 있는 학부모들은 비행기 타고 서울로 와서 공청회장에 참석했을 겁니다. 그런데 충북 오송역 근처 충청북도에서 교원대에서 하니까 이 제주도 학부모들은 만약에 참석하려면 비행기 타고 서울에 와서 서울에서 다시 기차 타고 오송역 가서 또 택시 타고 이렇게 참석해야 되는 장소에서 중요한 공청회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과목들은 두 과목이 동시에 하게 해놨습니다. 우리들을 분리시키려고 하는 것이겠죠. 하여튼 그래도 우리 학부모들, 시민들은 엄청나게 힘들게 가서 참석했습니다. 첫날은 피켓 하나도 안 들고 우리가 얌전하게 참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시간에 종합토론 시간에 손을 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 자리에 교수님들이나 변호사님들 이런 분들도 많이 가셨는데 시켜주지 않아서, 또한 학부모들도 그들이 시켜주지 않아서 발언도 못했습니다. 아주 소수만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네들이 준비한 그런 사람들, 학생들, 이런 사람들에게 계속 발언을 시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짜고 치는 공청회였습니다. 공청회가 이렇게 하면 됩니까?
아니에요.
우리가